다른다고 보든 찍어주면 돼. 세 가지 쪽에 다네 가지 쪽. 싼 걸로 쉽죠. 어 매워. 오늘 스케줄이 어떻게 되세요? 아무 생각 없어. 나그 자는 걸로. 어 크런이라는 죄로 운전도 해야 되고 상도 봐야 되고 전도 붙여야 되고 그래도 할줄 아는 있으니까 그렇죠. 선생이 안 하시는 거예요? 나? 네. 난 잔소리. 내마나 이거로 다 하잖아. <웃음> <웃음> 야, 미치겠다. 어머! 어머! 좋죠? <웃음> <에>? <웃음> 네? 아까 틀어놨어왜 올라오신 거예요? 자러 <laughs> <laughs> 네? 아까 차에서 많이 주무셨잖아요. 못 잤거든? 자는 <laughs> 상관했거든? 요 참고 영상 나갑니다. 어? 어? <laughs> <laughs> 어 차가 뭐 뿌린다 보다 폐부르지 그렇지? 네. 그냥 그만 찍고 자자, 피자 아 아주 이제 하도 치다 보니까 나의 실체 다보여준 <laughs> 나의 실체 다 보여. 좋은 요 years later. 다 정하셨어요? 응? 묻었다니까, 올라가가지고. 어, 털어, 이거, 털어, 어떻게 징그러워, 막, 바뀌었어. 소리 다지, 지금. <laughs> 엄마, 다른 거 줄까? 어, 어 진짜, 바꿔볼까? 어, 징그러워. 선생님, 어, 손님 진짜 많으시네요. 좀. <웃음> <웃음> 그래, 진짜, 진짜 얘는, 어. 그냥, 소개, 소개로 손님이 이렇게 많은 거니까, 점을 잘 보는 거지. 너 신엄마가 누구니? <웃음> <웃음> <저> 우리 애들. <laughs> 손님 보러 가겠습니다 손님 오셨어? 지금 올라오신대요 음... <laughs> 구독 좀 눌러주세요 쌤쌤 음, 방 오신 거예요? 음. 어? 아 얘네 똥구리 주사 같이 싸는구나 아았데 깨끗이 안 먹었어 아까 이걸 <laughs> 음? 아람아 너무한 거 아니냐? 지금 이때서 저거 보니까 저거랑 혼자 저만 앉아갔다가 엄마왜 저만 저걸로 잘이어서, 잘 연습하고 잘 노는데? 엄마가 지금사를 했어 야, 너 도도 쓰게 저한기도들이잖아 음. 저걸로 잘이어서, 잘 연습하고 네, 잘 노는데? 네 저만 색잘 되실 것 같아요? 당연하죠 믿습니다 믿습니다 <laughs> 지금 뭐하시는 거예요? 지금 오늘 점사 손님들 다 봐가지고 손님들께 네. 감사하다고 옥수 음. 갈고요 인사드리려고 하고 있어요. 구독좀 눌러주세요 옷 갈아입으셨네요 퇴근했습니다 <laughs> 뭐하시는 거예요? 보쌈 먹으려고요 심이 걱정되네요 음, 맛있을까? 잘 될지 안 될지 <laughs> 응? 퇴근하니까나 <laughs> 아. <laughs> 음료수 음료수 맞지 고기, 근데 엄마 고기에 음료수 먹어야돼? 나술마시려고 마셔 난 소주만 있으면 돼뭐 드세요? 이즈백 싫러싫러 언니는 뭐 드세요? 저 아무거나 잘 먹습니다 아니, <laughs> 그렇지 않아요 맥주 요 <laughs> 네? 맥주 아, 그럼 언니야 야. 나 맥주 먹고 소주 사올 소주 맥주 안 아. 사와 아, 구독 좀 눌러주세요 아람이가 던지 올라오면 엄시고 오고 응. 넌 나를 던지게 만데고 가면 음. 먹는다 우리 오늘? 거네2차이에서는술드이나요 아, 니거뭐요안이리 아, 요 아, 아, 이요 아, 이 이거 뭐 아, 아, 이요 아, 데이요 이거 뭐예요? 요 아, 요요 나 네, 안녕, 좀 오셨어요. 장구러기지만 우리 집도 알았는데 이날 준비? 오늘 아침인가요? 여보세요. 아침에 라면. <laughs> 네? 빨리 오세요 아씨. 네, 빨리 와. 어? 오늘 스케줄이 어떻게 되나? 요밥 먹고 자만 씩 하고 또 있다가 손님. 지성하고 네. 그리고 이제 가야죠. 가야죠. <웃음> <웃음> 네, 잘 주무셨어요? 잘 잤어요. <laughs> 오늘 정한 <저만치> 씨 파이팅입니다. <laughs> 구독 좀 눌러주세요. 님인지 네가 약이를 해야 돼. 그래서 너 이렇게 이해. 너희는 모든 신령님이 뭐 갑자기 하시는 게 아니라 더 합의가 잘 됐어. 서로 도와 줄게 너도 괜찮아. 단체를 좀 밖으로 내서어 풀어내고 한복을 좀 안사드리고. 그렇지? 그게 더 바편할 것이다. 점만씩끝난거예요 예, 빨리 끝났어 <laughs> 정원식, 마음에 드셨어요? 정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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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어정 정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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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답답말 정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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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나서말 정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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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마가 만원됐냐 아, 쓰으세요 제가? 2 야, 야. 구독 좀 눌러 주세요. 뭐 <laughs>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연하지. 지금 제가 집비하고 있어요. 아, 오늘 제가 집 최선 있으시다고 했죠. 네. 음, 나는 물 준비하고 있어. <웃음> <웃음> 최상 잘 마무리하시길 네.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이제 가야죠. 끝까지 이 얼굴 찍어겠어 이렇게? 네 이제 가야죠. 아니 내가 뭐지 영수가 이 가야지. 선물 들어주지. 나? 응. 안녕 가보시요 수고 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. 다음에 또 봬요. 또 봬요. 우리 그러니까 얘기 이제 아무것도 안하고생했으 안녕 엄마 전화 할게요 아니야. 네가 가 잘했어. 때 같이 가요. 앞에 아저 구독 좀 눌러 주세요. 아니야, 드릴게. 아니야. 어, 고생했어. 전화 드릴게요. 어이. 네, 가세요. 야야. 급해 지금. 급 안녕.